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신명기 삼십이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십오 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말씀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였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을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라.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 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아멘. 네, 오늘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음, 읽어도 잘 모르겠죠, 무슨 내용인지. 이게 그 모세의 노래라고 아마 우리 성경에 삼십이 장에 이제 위에 붙이, 일, 그 적혀져 있을 텐데요. 어, 모세가 이제 모든 이스라엘을 다 불러 모아서 이제 삼십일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회는 이제 그동안에는 이제 뭐 장로들이나 리더들이나 또 지파의 지파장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이스라엘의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에게 모세가 노래를 한 구절을 들려주는데 그 노래의 가사의 이제 일부입니다. 그래서 아마 노래이기 때문에 더 좀 은유적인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어, 이렇게 세 가지로 조금 내용을 구분해 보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이제 우리가 앞에 일 절부터 십오 절은 사실 하나님이 어떠한 신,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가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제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이스라엘이 그런 하나님을 어, 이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저버렸을 때, 예, 저버리는 모습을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얘기하고 있고요. 십구 절부터는 이제 그러므로라고 하면서 이제 내용이 바뀌어서 하나님이 이제 그 하나님을 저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심판하시고 분노하실 것인지를 적어내린 게 십구 절부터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십구 절부터 이십, 이십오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 자기를 버린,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심판할 것, 하실 것인지가 이십오 절까지 나와 있고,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늘 누구를 도구 삼으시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시거나 혼내시거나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십육 절부터는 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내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그 이방인들이 자기들의 힘이 세가지고 어, 그래서 자기들이 마치 힘이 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쟁에서 이긴, 이기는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만해지는 거죠. 이방인들이 자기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자기들의 힘이 세고 스스로의 세력이 강해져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그 혼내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그렇게 느끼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또 두려워하신다라는 표현이 이제 뒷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이나 하나님의 택하지 않은, 네, 택함받지 않은, 그래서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내는 도구로 사용되는 이방인들이나 다 어, 누구의 주관하에 있냐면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 십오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절부터 쭉 보면 하나님은 어, 오늘 좀 말씀에서 반복되어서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하나님을 반석으로 표현을 합니다. 오늘 십오 절에 보면 어, 이, 이 여수룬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름짐에 배가 부르고 등 따시니까 이제 발, 하나님을 발로 찼다. 그리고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게 잘 살게 되니까 이제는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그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발을 딛고 사는 자, 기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어, 또다시 십팔 절에 보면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즉 너를 존재하게 한 하나님을 어, 염두하지 않, 않고 너를 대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라고 얘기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나주, 그 뒷부분에 가면 이, 이 이방인들에게도 이렇게 얘기하죠. 삼십 절에 보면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석이 되신 하나님이 그들을 내어주지 아니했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쫓을 수 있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반석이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반석이라는 얘기는 뭐 어떤 돌 하나의 뭐 아름다운 돌을 얘기하기보다 어, 우리 예수님께서 그 비유로 말씀하실 때 집을 지을 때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반석은 어떤 기틀이 되는, 기반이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집의 기반이 흔들리지 않고 단단한 반석 위에 지었을 때 홍수가 나도 떠밀려 내려가지 않는 것처럼 이 반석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다라고 표현할 때는 시편에서도 이런 표현도 되게 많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힘이시요 요새시요. 이 반석이라고 표현할 때는 첫 번째는 흔들리지 않는, 어, 요동하지 않는, 어, 한결같은 이런 표현으로 의미를 사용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분이 우리의 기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의 반석이 되기 때문에 그분이, 그분이 흔들리면, 그러니까 반석 대신 하나님이 흔들리거나 그 하나님을 인지하지 못할 때는 우리의 기반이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반석 되신다라는 표현은 이스라엘이 잘 살고 윤택하고 기름지고 배부르게 살 수 있는 모든 근거와 기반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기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게 되니, 자신의 반석을 잊어버리게 되니 그들의 기반의 모든 삶의 모든 영역들이 무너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이 두 발 딛고 서 있는 땅이 하나님이라는 반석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게 되니까, 자신의 기반을 잊어버리게 되니까 그 기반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동안 하나님이라는 반석 위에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반석을 잊어버리고 살다가 그 반석을 업신여기고 이제는 내 맘대로 내 뜻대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들의 이 살아가고 있는 터전이 되는 그 기반 대신 반석이 이 반석이 흔들리게 되고, 그러게 되다 보니까 그 위에 살 있던 모든 안전하게 생각했었던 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서, 아, 내가 그동안 하나님이라는 반석 위에 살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어, 이 여기서는 이 표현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상관없다고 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막 화를 쏟아내시는데, 사실 그리고 또 에덴 동산도 보면 선악과를 따먹은 이, 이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막 그들에게 진노와 저주를 쏟아내시는 것 같지만, 사실상은 그들이 자신의 기반을 어, 파괴하는 것, 파괴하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라는 기반을 자신들이 무너뜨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신들이 화를 자초한 것이죠. 하나님은 막 맹렬한 화를 쏟아내시기보다는 자신이들이 서 있는 이 두, 이 두 발이 서 있는 반석을 자신들이 손에 쥐고 있는 이 망치와 이 칼로 자신의 기반을 깎아내린 겁니다. 그걸 무너뜨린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기반을 없애버리니 그 기반 위에 세워놨던 모든 것들이 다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반석을 잊어버릴 때 나타나는 결과들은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분노하시고 재앙을 쏟아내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기반 위에 있을 때 복과 안전과 평안이 주어지는 것이지, 그것이 사라졌을 때는 반드시 그것이 무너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는, 그러니까 재앙과 화를 자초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인간들이 그렇게 스스로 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그걸 만들, 만들어 버린 것이지, 하나님이 하나님을 배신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내시는 것으로 표현은 되어 있지만, 자신들의 기반인 하나님을 자신들이 무너뜨리게 될 때, 그게 하나님이 기반이 아니라 내 힘과 능력과 내 돈이 기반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는 게 바로 십구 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떤 분노와 재앙을 내릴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라는 반석을 내버리고 누구를 쫓아갔느냐라고 했을 때 십칠 절에 아주 어, 탁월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에게 제사하고 예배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여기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이라는 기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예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그 다른 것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게 뭐냐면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그러니까 그들이 평소에 몰랐던, 경험해보지 않았던 우상인 거예요. 새로운 우상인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할 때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애굽에 머물러 있으면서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과 우상들을 경험했었는데 이제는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순간 애굽에서 경험하지 않았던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는 새로운 우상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새로운 그 신들, 우상들을 만지고 보고 하다 보니까 그거 신선해, 굉장히 새롭거든요. 그 새롭고 신선한 것들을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그 새로운 신들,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었던 뭔가 새로운 우상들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는 세상의 모든 우상들은 이렇게 신선하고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와요. 그리고 시대마다 세대마다 이 모습이, 물론 근본은 동일하지만 이 모습이 세대에 맞게, 시대에 맞게 아주 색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그 무언가 새로움이 주는 기쁨은 아주 금세 공허해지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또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고리타분해 보이고 이것이 어떻게 신앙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는 이 세상의 새로운 맛, 이전에 경험해보지 않았던 무언가 달콤한 맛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일 것 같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들, 이 새로운 것들, 신선한 것들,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자극적인 것들에 우리에게 빠져 살게 된다면 금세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이 얼마나 단편적이고 공허한 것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은 그래요. 아주 달콤해 보이고 맛나 보이지만 그것이 결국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사실이, 금세 그 기쁨과 새로움이 식상해져서 더 큰 새로움과 더 큰 자극을 요구하는 것이 이 세상이 주는 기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동안 자신들이 경험한 우상들이 아니라, 그리고 자신들이 기반한 하나님이 아니라 새로운 우상들을 만나게 됐을 때 그 새로움이 주는 기쁨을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라, 마찬가지로 세상이 주는 기쁨은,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 주는 아주 달콤함은 그때는 굉장히 자극적이고 기쁘고 즐겁고 쾌락적이지만 그것의 끝은 늘 허무한 결과들입니다. 돈이 우리들에게 정말 큰 만족을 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 돈이 그 돈으로 만족하지가 않아요. 다음에는 더 많은 돈, 다음에는 더 큰 돈을 우리에게 우리가 요구하게 됩니다. 더 큰 자극, 더 큰 즐거움을 우리는, 우리는 더 큰 새로움을 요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들에게 늘 공허해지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기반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주는, 보여주는 어떤 것이 우리의 기반이 됐을 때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모래 같은지, 그 모래 위에 서 있는 것 같은지 우리는 금방 깨닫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을 배신한, 한결같은 하나님을 배신한, 그래서 기름지고 등 따시니까 이제 하나님의 기반, 하나님이라는 기반을 자신의 손으로 무너뜨리고 다른 것을 기반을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신다 말씀했지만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이들에게 내리는 재앙을 하나님께서 후회하시거나 또는 그 재앙을 다시 거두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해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해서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런 이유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서 그들의 원수가 잘못된 생각을 할까 걱정했는데, 그 얘기가 뭔, 뭔, 뭔고 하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이방인들을 통해서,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 아수르라는 제국, 바벨론이라는 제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잖아요. 그때 이 바벨론이나 아수르 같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걱정하셨냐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힘이 세서, 우리의 군사력이 뛰어나서, 우리의 경제력이 뛰어나서, 그 우리의 수단이 좋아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까 봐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조차도 무엇을 깨달아야 했었냐면 자신들의 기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야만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삼십 절에 보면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반석 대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어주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쫓아낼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해야 했어요. 원수들이라 할지 이방인들이라 할지라도 자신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모든 역사의 주인, 주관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했는데 그것을 모른 채 자신들의 대단한 능력과 자신들의 군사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스스로 생각할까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두려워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시는 재앙을 거두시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와 재앙을 내리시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끝까지 가지 않으시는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괜찮아서가 아니에요. 얘네들이 회개해서가 아닙니다. 얘네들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이방인들조차 하나님이라는 기반을 잊어버릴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역사의 주인공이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님 되신다는 사실을 원수들이 생각하지 못할, 못할 것을 염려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을 거두시기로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무엇을 깨달았어야 돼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다시금 은혜를 베푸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어야 돼요. 그런데 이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잘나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거두신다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가 어떤 뭐 물질적으로나 환경적으로 어떤 게 잘 풀리거나 잘 될 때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됩니다. 또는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거나 우리의 상황들이 변변치 못하게 됐을 때도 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만 해요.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우리의 기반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됩니다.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자, 감정이 이게 좋은 고향이 될 때나 감정적으로 아주 무너질 때에나 우리가 우리의 주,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의 기반이 되시고 우리의 인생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그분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잘나도 민들레 꽃이냐 개나리 꽃이냐 정도이지 우리는 한순간에 한철에 피는 꽃과 같습니다. 잘나도 그 정도 크기에 자, 자, 지나지 않아요. 한순간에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벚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꽃이 피고 지는 것처럼 우리는 한 찰나에 철, 한 철만 우리가 아주 반짝하는 것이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라는 기반이 없으면 우리 인생은 완전히 무너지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혼내는 도구로 사용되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깨닫지 못할 때 그 끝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다라고 삼십이 절에 표현합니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이고 고모라의 밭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고 그 포도송이는 쓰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의 힘이 강한 줄로 착각한 이방인들조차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늘 세상은 새로움으로, 신선함으로, 새로운 자극으로, 더 큰 즐거움으로 다가오지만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공허하고 아주 잠깐의 즐거움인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기반이 되시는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 인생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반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잘 될 때에도 우리는 교만하지 않을 수 있고 못 될 때에도 아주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붙들고 하나님이라는 반석을 붙들고 우리는 다시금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어떤 마음으로 하루가 시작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은 굉장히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아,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아마 일어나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어떤 분은 죽지 못해서 아, 오늘 또 어떻게 살아야 되나 라는 걱정 속에서 하루를 일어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지 우리의 시작이 또 우리의 오늘 일어남의 기분이 어떻든지 상관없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반석 위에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흔들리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루라는 이 귀중하고 소중한 시간을 주님이라는 반석과 함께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이라는 반석을 잊어버리고 세상이 주는 새로움과 신선함과 더 큰 자극에 우리가 자꾸만 우리의 눈이, 우리의 발이, 우리의 손이 그쪽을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기반 되시는 우리가 두 발을 어디에 서 있는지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분을 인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상황이 좋기 때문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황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반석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하루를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주는 새로움에 정신 팔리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늘 한결같으시고 영원하신 반석 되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